자, 오늘은 서론부터 갑니다. 안녕하세요, 큰놈입니다. 오늘은 한 해 마무리로 올해 저희가 먹었던 것들을 장르별로 나눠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걸 하나씩 뽑아볼까 합니다. 당연히 입맛이란 게 완전히 주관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순수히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대상은 올해 저희가 먹었던 영상들 중에서 뽑았으며 맛, 재미, 가격 대비 만족감을 기준으로 제 주관 100%만을 반영했습니다. 다른 의견이나 추천할 만한 음식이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. 최대한 빠르게 먹어보고 영상 만들겠습니다. 첫 번째 장르는 치킨입니다. 104개 영상들 중에서 18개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대부분 맛있게 먹었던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제가 고른 건
마라치킨 들어보셨어요?
빠큐 빠큐.
마라 떡볶이랑 좀 결이 다른 마라 음식의 괜찮은 정착점?
그 외에도 푸라닭의 마블로 치킨, 부어치킨의 그릴 후라이드가 기억에 남았네요. 이어서 햄버거입니다. 총 영상 개수는 17개로 치킨이랑 얼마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도 버거는 생각보다 금방 고를 수 있었습니다. 버거킹에서 이하생약 버거의 후속작을 출시해서 가져왔습니다. 불량양 더보기 버거, 블루치즈, 양상추, 양파, 블루치즈, 피클, 화이트치즈, 와퍼 와퍼, 화이트치즈, 와퍼 와퍼, 화이트치즈, 블루치즈가 들어있었습니다.
야, 이거 씨, 개맛있거든? 좀만 가격 좀 낮춰주면 좋을 것 같은데.
아쉽지만 25일 크리스마스에 단종된다고 하네요. 그 외에도 맘스터치의 탄두리 버거, 맥도날드의 대파 크림 크로켓 버거가 기억에 남았습니다. 세 번째로 라면입니다. 제품명 마열라면, 마라 아니고 마늘 열라면이고요.
나 그동안 술 처먹고 해장라면으로 참깨라면 처먹었거든? 이거야. 무조건 이거야.
컵라면으로도 나와서 먹어봤는데 똑같은 맛이더라고요. 그래서 따로 영상으로 만들진 않았습니다. 그 외에도 라면왕 김통깨, 공화춘 불짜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. 네 번째, 기타 먹거리 분야입니다. 앞에서 나왔던 분류 외에 나머지 먹거리 중에서 하나를 고르자면 오늘은 엽떡에서 어제 출시된 마라 떡볶이를 가져왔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마라 메뉴 중에 가장 맛있었습니다.
내가 떡볶이도 안 좋아하고 마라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남이 사주면 먹을 것 같기도 하고.
원래는 한솥도시락에서 나온 치킨마요 볶음면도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11월 한정 메뉴에서 지금은 구할 수 없다는 점에서 점수가 많이 까였습니다. 자, 마지막입니다. 음료수와 술 중에서 구분 없이 하나 뽑자면 제품명 기네스 콜드브루 커피비어. 이름 참 직관적이죠?
야, 이게 한정판으로 나온 거거든?
한정판이었어?
그니까.
뭐해, 빨리 가서 사와.
없어. 우리 편의점 거 다 돌았어.
이런 씨.
완전히 제 사심픽이고 그 외엔 솔의눈 하이볼 말곤 딱히 떠오르는 게 없네요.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얼마 못 먹었네요. 내년에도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추운데 구독자분들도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내년에도 맛있는 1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